네, 여보세요?
아, 나야.
어, 여보, 여보. 아, 깜짝이야. 어.
내 번호도 몰라?
아, 이거 <laughs> 핸드폰 바꿔가지고 순간적으로. 어, 당연히 알지, 여보. 어.
어떻게 내 번호를 모를 수가 있지?
아니야, 알아, 알아, 알아. 아, 이거 핸드폰에 갑자기 다른 여보 저 번호 저장된 게 안 뜨고 이게 내 기존 핸드폰이야 하고 새로 오늘 바꾼 거라. 그래서 그래, 여보. 왜, 여보?
나 메이플 계정 오빠 거 가져도 돼?
메이플 하기는 할 거니까 다시 돌려.
오빠 메이플 안 하잖아.
아니, 해. 돌려주긴 할 거야, 여보, 나?
나 돈이 없어서 무시당한다고 메이플 세계에서. 마력이 낮다고 사람들이 파티 안 껴줘.
아, 마력이 지금 낮아서 사람들이 무시를 해?
음.
하, 우리 또 와이프 무시당하는 건 내가 볼 수가 없지. 어, 또 와이프가 무시당하고 있으면 안 되지. 음. 자, 여러분들, 오늘 저는 와이프의 피닉스 완드 작을 해줄 겁니다, 여러분들. 네. 와이프의 피닉스 완드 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또 와이프 무기 지작하는데 터지면 찜질방 가서 자겠습니다. <laughs> 어, 그 어그로고요. 와, 미친 진짜 여보! 여 레벨이 백이야? 백이 썬콜인데 무시당한대요. 와, 이게 썬콜의 맛이구나. 와. 와. 미친 거 아니야? 이동하는 거 시원시원한 거 봐라? 몇은 돼야 무시를 안 당하는데요, 뭐. 아니, 시동 육백오십에서 육백육십 정도 돼야 무시 안 당한다고요? 미친 거 아니야?
F 눌러봐.
F.
육백삼십일 메디 쓰고.
아, 이거 쓰면은 육백삼십일까지 올라간다, 마력이. 이거.
응,
근데 이게 육백육십은 돼야 무시를 안 당해?
응.
이거 구십육짜리?
삼상, 삼상.
어, 그러니까 구십육.
어, 구십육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확인했어. 아, 지금 피닉스 완드 사상을 여보가 끼고 있네. 아니, 대체 몇 상을 만들어야 되는 건데?
한 백십일 넘어야 되지 않을까?
백십일?
여섯 장, 일곱 장 중에 여섯 장.
<laughs> 아니, 가능한 걸 나한테 시켜야지, 여보. 아, 진짜로 파티를 안 껴줘, 여보?
응, 응,
스펙이 낮다고? 그럼 여보 두 시간 동안 그냥 기다리고 있었어?
응.
그 딜 차이가 어느 정도로 나오는데, 여보? 그게 체감이 돼, 딜이?
한두 대 덜 때리는 느낌?
아, 근데 한두 대 차이 크긴 하겠다. 클릭 한 번 안 하는 거잖아. 어, 진짜 인생은 뭐일까 싶다. 자, 여보 간다. 자, 돈 싹 뿌렸어. 삼천만 원짜리 피원이 어떻게 바뀌는지.
저래.
여보, 나 크리스찬이야. 절은 안 돼. 아, 크리스찬이라 절은 안 돼.
아멘.
어, 아멘해, 아멘. 아, 오케이. 엑스컴 브금으로 간다. 여보, 나 엑스컴 브금으로 갈게.
엑스컴?
어, 어, 엑스컴 브금으로 갈게. 엑스컴 브금.
그래. 운빨 사령관으로?
자, 여섯 장까지만 바를게. 자, 과연 삼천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짜리 피닉스 완드가 떡상할 것인지.
자, 여섯 장 바를게. 여보, 보지 마.
음,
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, 여섯 장! 여보, 여섯 장 발랐어!
어떻게 됐어?
아, 몰라, 나 아직 안 봤어.
어떻게 됐어?
아, 나 아직 안 봤어. 여보, 일단 보지 말고 있어봐, 내 방송.
알았어, 안 볼게.
어, 내 방송 보지 마.
어, 어떡해.
여보.
뭐야, 왜? 목소리가 안 좋은데? 아, 뭐야? 지금 내가 끼던 거랑 똑같은 거 잘못 본 건가? 뭐야? 십 퍼 가자.
알았어, 그러면 십 퍼센트로 갈게, 여보.
십 퍼 가.
이거 플러스 오 붙는 거야?
어, 제발, 제발.
오케이.
한 번만.
그럼 백구야?
백십육.
백십육 된다고, 이거 붙으면?
레전드야.
와, 씨, 이거 붙으면 백십육 된다고?
어, 아멘.
아멘!
나도 백십육 무기 껴보자, 오빠.
알았어. 이거 붙으면 백십육이라고?
제발. 할 수 있어.
붙으면 일억, 일억 오천에서 이억이라고?
할 수 있어.
갈게요. 발랐어!
어떡했어? 어떡해! 오빠, 제발.
<laughs> 나도 긴장돼. 가만히 있어봐.
제발. 내가 한 달 내내 제육볶음 해줄게.
알았어, 알았어.
내가 한 달 내내 제육볶음 해줄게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쟤. 나 이거!
김치, 묵은지 두루치기도 해줄게.
알았어, 여보, 나 이거 붙으면은 내가 제육볶음 먹고 싶을 때 해달라 그러면 바로 해줘. 알았어?
어, 고기 일 킬로그램, 삼 킬로그램 쟁여놓을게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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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여러분들 먼저 봐요.
아, 오빠.
여러분들 먼저 봐.
와, 진짜, 진짜로? 와! 아니 여보 잠깐만. 아니 여보 붙었어.
미쳤어?
아니 여보 붙은 거야?
미쳤냐고?
아.
역시 오빠는 할 줄, 할 수 있을 줄 알았어.
아니, 아니 여보
일억 육천?
방금 작해가지고.
레전드 삼십칠만 원이래.
어? 아니 개레전드네 진짜? 이거 준지작 맞아? 맞아요? 와, 지작이래.
진짜 잘 된 거래.
미친 거래. 이거 보자마자 와, 와, 씨, 이게 왜 붙어 이랬다고? 아 근데 여보 이거 나 제육 먹고 싶을 때마다 제육 해주면 되는 거지?
석윤이 푸름내님 칠십구 개. 오빠 메소로 귀걸이 사도 될까요?
아니 뭐 대체 얼마나 세지고 싶은 거야 여보. 그래도 여보 덕분에 와이프, 그 와이프 덕분에 유튜브 각 하나는 뽑긴 했다. 어. 근데 약간 내 돈 가져가는 게 좀 뭔가 좀 그렇다. 훈지로 물론 채운 거기는 한데 기분이 좀 그렇네. 내 계정으로 와이프한테 돈 주니까 약간 좀 기분이 그렇네.